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음, 영어 회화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익숙할 수도 있는 육과 회화 PDF 문서입니다. 여기 보면 일상 대화에서 특히 좀, 아, 이거 말하기 좀 그런데? 싶은 그런 상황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이 꽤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을 때 이걸 좀 어떻게 세련되게 혹은 뭐 단호하게 말할지, 아니면 상대방이 뭘 자꾸 잊어버릴 때 어, 이거 잊지 마세요 하고 어떻게 상기시켜 줄지, 딱 이 두 가지 상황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듣자 하니 여기 문법적으로도 재밌는 포인트가 숨어 있다던데 기대되네요. 네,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자료가 좋은 게 그냥 표현만 쭉 나열한 게 아니라 실제 대화에서 어떤 뭐랄까 뉘앙스로 쓰이는지 보여주는 예시가 많다는 점이에요. 특히 그 불만 표현하는 것도 되게 다양하고 또 많은 분들이 아, 이거 헷갈린다 하시는 거 forget하고 remember 동사 있잖아요. 그거 용법 차이도 이번에 좀 확실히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작은 차이가 사실 의사소통에서는 꽤 클 수 있거든요.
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 바로 불만 표현하기부터 가볼까요? 자료 보니까 시작이 I'm not happy with this restaurant 이거네요. 어, 나는 이 식당 마음에 안 들어. 뭐 이런 뜻이죠. 근데 이게 되게 직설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상대방은 바로 What's the problem? 문제가 뭔데? 이렇게 묻네요. 이 표현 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그 I'm not happy with 이게 말씀하신 대로 음, 불만을 좀 부드럽게 시작하는 신호탄 같은 거예요. 뭐랄까 대놓고 나 불만 있어 이게 아니라 어, 나 지금 좀 만족스럽지 않은 상태야 이걸 먼저 알리는 거죠. 그러니까 듣는 사람도 어? 방어적으로 나오기보다는 어, 왜? 무슨 일인데? 하고 이유를 궁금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료에 나온 것처럼 What's the problem? 이나 What's the matter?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질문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하, 그렇군요. 근데 자료에 보니까 What's wrong with you? 이 질문도 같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무슨 문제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건가요? 느낌이 좀 달라 보이는데요.
아, 네네. 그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What's wrong with you는 진짜 조심해서 써야 하는 표현입니다. 이게 문맥에 따라서 해석이 정말 확 달라질 수 있거든요. 뭐 친구끼리 진짜 걱정돼서 너 안색이 안 좋아, 무슨 일 있어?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자칫 잘못하면 특히 좀 공식적인 자리나 잘 모르는 사람한테 쓰면 너 도대체 뭐가 문제야? 너 왜 그래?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따지거나 비난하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공격적으로 들릴 소지가 아주 크죠.
와.
네, 그래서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는 느낌이 강해서 보통 서비스 상황이나 이런 데서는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걱정의 표현이 될 수도 있지만 비난으로 들릴 위험이 훨씬 크다 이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시 불만 표현으로 돌아와서요. I'm not happy with this computer 처럼 대상을 바꾸는 건 뭐 알겠는데 조금 더 직접적인 표현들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I want to complain about the noise from upstairs. 위층 소음 때문에 불평하고 싶어요. 이건 뭐 상당히 명확하게 불만을 딱 제기하는 거죠.
그렇죠. complain이라는 동사를 딱 쓰면서 나는 지금부터 불만을 말하겠다. 이 의도를 아주 분명하게 드러내는 거예요.
이건 그냥 기분이 좀 안 좋네 이 정도가 아니라 어, 뭔가 문제 해결을 요구하거나 공식적으로 이의를 제기할 때 주로 쓰이는 표현이죠. 뭐 호텔 프론트의 소음 문제를 얘기한다거나 서비스 센터의 제품 문제를 접수한다거나 할 때요. 네, 훨씬 더 적극적인 어떤 행동을 하겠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I've got a complaint about this restaurant. 이 식당에 대해 불만이 있어요. 이것도 비슷한 맥락이겠네요. complain의 명사형 complaint를 썼으니까.
네, 정확합니다. I want to complain. 이게 불평할 의지가 있다. 이걸 보여준다면 I've got a complaint는 나에게는 불만 사항이 있다는 그 사실 자체를 딱 전달하는 방식이에요. 둘 다 어쨌든 자, 이제 불만 얘기 시작합니다. 이런 신호라서 듣는 사람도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들을 준비를 하게 되죠.
아하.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I'm sorry to say this, but the waiters in this restaurant aren't very polite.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여기 웨이터들이 별로 안 친절하네요. 여기서는 앞에 I'm sorry to say this, but 이게 딱 붙으니까 느낌이 확 다른데요. 불만을 말하긴 하는데 엄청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바로 이제 완충어구, 영어로는 버퍼라고 하죠. 네, 뭔가 좀 직접적으로 비판하거나 부정적인 얘기를 하기 전에 이걸 써서 상대방이 받을 수 있는 어떤 충격이나 불쾌감, 이걸 좀 줄여주려는 거죠. 일종의 배려 표현이에요. 아, 이런 말 드리기 좀 그렇지만 이런 느낌으로요. 비판의 날카로움을 좀 무디게 해서 대화를 좀 부드럽게 하려는 의도가 있는 거죠.
와, 들어보니까 불만 표현이라는 게 단순히 좋다 싫다 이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그 전략적인 선택이 필요한 거네요.
네, 그렇죠.
뭐 I'm not happy with처럼 좀 간접적으로 시작할 수도 있고 아니면 I'm sorry to say처럼 관계를 생각해서 좀 돌려 말할 수도 있고 그것도 아니면 I want to complain처럼 처음부터 딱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고요.
맞습니다. 이 표현들 사이에 어떤 스펙트럼이 있다는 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어떤 표현을 고르느냐에 따라서 대화 분위기나 결과가 진짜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이게 그냥 가벼운 불만인지 아니면 좀 심각한 문제인지, 또 상대방이랑 나는 어떤 관계인지, 그리고 내가 이 말을 해서 결국 뭘 얻고 싶은 건지, 뭐 단순히 기분만 표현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사과나 보상을 바라는 건지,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생각해서 가장 적절한 표현을 고르는 게 어떻게 보면 세련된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미묘한 차이를 좀 느끼시면서 상황에 맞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불만 표현의 스펙트럼. 와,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상기시키기. 상대방이 뭘 잊지 않도록 도와주는 건데 이것도 뭐 일상에서 정말 많이 필요하잖아요. 자료에 나온 예문은 I'm going to go hiking. 나 하이킹 갈 거야. 이랬더니 Don't forget to take water. 물 가져가는 거 잊지 마. 이거예요.
네, 그 don't forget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게 상기시키기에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아주 흔한 형태죠. 미래에 해야 할 행동, 그걸 잊지 말라고 직접적으로 알려주는 거니까요. 아주 직관적이고 쓰기 편해요. 자료에도 보면 이거랑 비슷한 기능을 하는 다른 표현들도 같이 나와 있죠.
네네. 보니까 remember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것도 있네요. 예문은 remember to bring your homework tomorrow. 내일 숙제 가져오는 거 기억해. 아, 잊지 마. 대신에 기억해. 이렇게 긍정문으로 말하는 방식이군요.
이것도 그럼 don't forget to랑 거의 같은 뜻인가요?
네, 의미상으로는 거의 똑같이 미래에 할 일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해요. 굳이 따지자면 don't forget은 잊지 않는 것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remember는 기억하는 행위 자체에 좀 더 무게를 두는 느낌? 근데 뭐 결과적으로는 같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그리고 또 자료에 나온 다른 표현들 보면 be sure to plus 동사 원형, 예를 들어 be sure to drive slowly, 반드시 천천히 운전해 이런 거나 아니면 make sure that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도 있어요. 이런 표현들은 반드시 뭐뭐 해라, 확실하게 뭐뭐 해라 이런 뉘앙스라서 don't forget이나 remember보다는 조금 더 강조하거나 어, 이 일의 중요성을 좀 부각할 때 쓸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밌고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 바로 forget 하고 remember 이 동사들 뒤에 ing 형태가 오느냐 아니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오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설명. 와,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거 정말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의미 전달에 큰 오류를 만들 수 있거든요. 반드시 구분해서 써야 해요. 자료 설명을 제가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Forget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면, 그러니까 forget to 동사 원형은 미래에 해야 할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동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반면에 forget 다음에 동명사, 즉 ing가 오면 이건 과거에 했던 것 그 자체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행동은 했는데 그 사실을 기억 못하는 거죠. 미래에 뭐 해야 할 것을 기억하는 거고 그래서 잊지 않고 그 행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remember 플러스 동명사 ing는 과거에 뭐 했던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과거의 경험이나 사실을 떠올리는 거죠.
와, 미래에 해야 할 일이냐, 과거에 했던 일이냐. 이 차이가 정말 명확하네요. 그럼 아까 그 예문 Don't forget to take water. 이건 미래에 물을 가져가는 행위, 이걸 잊지 말라는 뜻이 확실하군요. 근데 만약에요, 이걸 실수로 Don't forget taking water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돼요? 상상만 해도 좀 어색할 것 같은데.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만약에 don't forget taking water 이렇게 말하면 어, 문법적으로는 틀렸다고 할 수는 없을지 몰라도 의미는 완전히 이상해져요. 네, 이건 과거 언젠가 물을 가져갔던 그 경험이나 사실을 잊지 마라 이런 뜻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 뭐 야, 우리 저번에 등산 갔을 때 물 가져가서 진짜 다행이었잖아. 그때 물 챙겼던 거 잊지 마. 뭐 이런 아주 아주 특수한 맥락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상황에서 물 챙겨가 이 의미로는 전혀 안 통하죠.
하하.
오히려 듣는 사람이 어? 내가 언제 물 가져갔다는 걸 잊지 말라는 거지? 하고 엄청 혼란스러워할 거예요.
하하하, 그렇겠네요. 진짜 큰 차이네요. 그럼 숙제 가져오는 거 잊지 마. 이것도 당연히 Don't forget to bring your homework 이렇게 해야지 Don't forget bringing 이렇게 하면 옛날에 숙제 가져왔던 그 사실을 잊지 말라는 회개한 말이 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remember to bring your homework tomorrow. 이건 내일 숙제 가져올 것을 기억하라는 미래의 일이고 I remember bringing my homework yesterday. 이러면 나는 어제 숙제 가져왔던 것을 기억한다는 과거의 일이 되는 거죠.
이 to부정사냐 동명사냐 이 구분이 중요한 게 단순히 문법 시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실제 대화에서 내가 의도한 바를 정확하게 전달하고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정말 필수적인 거예요. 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예문을 통해서 이 차이를 확실하게 익혀두시면 영어 표현이 훨씬 더 정확해지실 겁니다. 자료에 나온 다른 예시 Don't forget to finish your report. 이것도 당연히 보고서 끝내는 거, 미래의 할 일을 상기시키는 거니까 to finish를 쓴 거죠.
네. 와, 오늘 불만 표현하기랑 상기시키기 이 두 가지 상황에 대한 아주 유용한 표현들, 그리고 특히 forget, remember 동사의 그 중요한 용법 차이까지 확실하게 짚어봤습니다. 아, 정말 실용적인 내용이었어요. 자, 오늘 저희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그 육과회화 닷 피디에프 자료를 가지고요. 영어로 불만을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의 스펙트럼, 또 상대방에게 뭔가를 상기시켜주는 여러 표현들을 살펴봤습니다. 뭐 부드러운 불만 제기부터 좀 단호한 문제 제기까지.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Don't forget, remember to do랑 Don't forget, remember doing의 그 결정적인 의미 차이까지 다뤘네요. 이런 표현들이 여러분의 영어 회화에 좀 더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기를 바랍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오늘 다룬 내용들은 단순히 표현 목록을 이렇게 외우는 것 이상으로 언제, 누구에게 또 어떻게 말할 것인가 이런 어떤 의사소통 전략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불만을 표현할 때 어느 정도 수위로 말할지 그 직접성을 선택하는 문제는 단순히 단어를 아는 걸 넘어서 뭐 그 나라의 문화적 규범이라든지 상대방과의 관계, 또 내가 이 말을 해서 얻고 싶은 결과가 뭔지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하는 굉장히 복합적인 판단이거든요. 결국 이 자료가 제공하는 건 도구이고 그 도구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잘 사용하는지는 결국 여러분의 어떤 상황 판단 능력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정말 맞는 말씀이세요. 도구를 갖는 것하고 그걸 잘 쓰는 건 확실히 다른 문제니까요. 잘못 쓰면 오히려 관계를 해칠 수도 있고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가 오늘 배운 이런 불만 표현의 여러 단계들, 그리고 상기시키는 표현의 뉘앙스 차이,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사용하는 것이 단순히 아, 저 사람 영어 잘하네 이걸 넘어서 특히 비원어민 화자로서 상대방에게 어떤 인상을 줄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상황에 맞게 완곡한 불만 표현을 딱 썼을 때 그게 단순한 언어 실력 이상으로 상대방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까요? 뭐, 이 사람은 굉장히 사려 깊구나 라든지요. 반대로 너무 직설적이거나 혹은 너무 지나치게 조심스러운 표현이 관계나 문제 해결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런 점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와, 정말 생각해 볼 만한 깊이 있는 질문이네요. 단순히 표현을 아는 걸 넘어서 그 표현 선택이 어떻게 보면 나의 어떤 사회적인, 문화적인 센스를 보여주는지가 될 수 있다는 성찰. 좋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청취자 여러분의 영어학습 여정에 좀 더 깊이를 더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주변에서 오늘 배운 표현들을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시고 또 직접 써보시면서 자신만의 감각을 키워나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